그러니까 여기 자체 일단 생고기를
나는
예, 저희들은 우리 다 생고기예요.
쓰시니까 예, 그게 진짜 좋습니다.
얘는 딱 오리지널.
와.
허가, 허가 색깔 다 있어요.
어, 소, 소.
와. 와우. 야. 돼지 껍데기보다 더 연해요, 이거. 안녕하세요, 야미 여러분. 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입니다. 자, 여기 현지인들 건강식, 보양식이 있습니다. 자, 현지인들만 아는 숨은 보양식집. 자, 흑염소, 흑염소 전문점입니다. 자, 흑염소 사시미, 흑염소 수육, 그리고 탕. 여러분들 같이 보양식 한 그릇 하시러 가시지요. 야미 고고! 자, 여러분들, 자, 이게 바로 흑염소 사시미입니다. 사시미, 육사시미. 야, 요거 요렇게 나오네요. 오, 저도 이거 흑염소 사시미는 처음인데 과연 맛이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 이야, 그리고 같이 나온 차는 요래 보시면은, 자, 직접 집에서 이렇게 만든 요런 찬. 예, 아, 깔끔하게 좋습니다. 흑염소 요 사시미 찍어 먹는 요거는 기름장, 요 요렇게 나오네요. 자, 한번 같이 드시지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아,
이거 부드럽게 하네.
오, 한번 보자.
음,
어때요? 이야, 요거.
소고기보다 조금 더 연한 것 같은데 맛이.
아, 진짜?
오, 한번 보자.
식감이 뭐라 해야 되나, 좀 소고기가 좀 쫄깃쫄깃한 맛이 있잖아.
음, 음,
근데 이거는 좀 끊기는 맛이 있는데 좀 부드럽네. 음, 음,
부드럽네요. 부드럽고 흑염소를 끓여 하신 분이 냄새, 냄새, 냄새 진짜 전혀 없는데.
전혀 없는데. 어.
음, 야, 요 현지인들 보양식 아주 좋네요. 와.
자, 한 지름씩 합시다. 요래가가. 자, 자, 흑염소
완전 사진이.
어, 사시미, 짜.
사시미 짠 한번 합시다. 자, 짠. 흑염소 사시미는 흑염소 등심 부위입니다. 아주 부드러워요. 음, 음.
안 기름기 있는 거 하고 그래 해야 맛있어요.
이거 뭐 불고기 해다가 해본 거 아니라 이거.
저희들은, 저희들은 생고기 하기 때문에 고기를 좀 얇게 썰어요.
흑염소.
썰어서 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우린 삶아서 안 쓰고 생고기 쓰기 때문에.
아, 다 생고기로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오,
그래서 요걸 좀 끓여야 돼요.
네.
오. 아. 부위가 그러면은 여러 가지 부위가 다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어, 야, 어,
좀 끓이면 여기 졸아들면 국물이 맛있거든요.
그렇죠. 일단 고기하고 먼저 먹고, 예.
예, 예, 예. 요 소스에 찍어 드시면 돼요.
네.
아,
그래, 밥은 볶아 드셔도 되고요.
아, 나중에
아,
예, 예.
다 먹을까.
예.
드셔보고 밥은 뭐 두 공기, 세 공기 봐가면서 볶으면 되고요.
네.
아, 사장님 특제 소스 이거는 뭔데?
그건 우리가 직접 만든 거예요.
와, 여기 수육에다가 이렇게 딱, 예.
예, 수육이나 전골이나 이제 이거 찍어 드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야, 딱.
그리고 그거 양념에가 주물럭도 여기서 바로 이제 구워 드시고 갈비.
네. 아, 아, 갈비 먹어봤죠?
갈비는 진짜 맛있어요.
어,
갈비 맛있어.
예.
갈비 맛있어, 갈비.
그러니까 여기 자체 일단 생고기를
다음에,
예, 저희들은 우리 다 생고기예요.
쓰시니까, 예, 그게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딱 오리지널.
아,
예.
그거를 도축장에서 딱 도축 딱 해갖고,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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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 소생으로,
우리 도축 허가, 허가서까지 다 있어요.
어,
여기 도장 안 찍으면은 못, 못 가져오거든요.
소생으로 딱 그려갖고, 어, 맞아요.
어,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일단은 팔팔 끓여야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어,
그, 어, 어, 어?
걔는 아예 먹잖아.
그렇지.
어.
야, 요거 특제 소스인데, 이거, 자, 이거 특제
이거 한지랑 맞아 먹래 니가?
너무 약간, 먹으면 되지.
소스.
아, 나는 많이 먹었어.
음, 음, 생강을 딱 넣어가지고, 어, 특제 소스.
생강 들깨가루 하고 뭐
어, 생강 들깨가루하고, 어, 괜찮네. 일단 좀 이따 찍어 먹어보자.
파, 파하고.
음, 음. 야, 여러분들, 요거 한번 경험해 보세요. 정말 현지인들 보양식. 야, 요, 현지인들 정력탕. 맞아요?
맞습니다.
와, 진짜. 아니, 이거 뭐, 흑염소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제 냄새 전혀 없어요.
냄새 전혀.
야, 냄새가 구수한 게 이거 완전, 아, 눈 감고 먹으면은 거의 완전 소고기탕. 야, 그 정도예요, 진짜. 야, 어, 좋다.
팔팔 잘 끓고 있는데, 와, 냄새가 진짜, 와, 절대로 일도 비린 냄새, 뭐 그런 잡냄새 아주 없어요. 와, 정말. 야, 쫙 특제 소스에다가, 자, 요래가지고 막, 우와, 음, 와, 흑염소, 자, 껍데기, 야, 와, 와, 야, 돼지 껍데기보다 더 연해요, 이거. 와, 진짜 연하네. 그리고 요 특제 소스에서 생강이 들어가가 완전, 야, 흑염소 전골 묵고 촥 볶고 있습니다. 와, 딱.
밑에 다 익어버렸다, 지금.
어.
그거가
응, 꺼도 되겠다, 이제.
아.
너무 많이 저거 했나?
어, 더 눌렀을 때 좀 낫겠다.
그래가 막 빡빡 끓여 먹으면 맛있지 뭐. 아.
자세가 안 나오네.
아유. 자, 여러분들 맛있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음. 음. 자, 여러분들 현지인들의 흑염소 보양식 한번 경험해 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